네, 안녕하세요. 어슴새벽입니다. 그 우리가 예상했던 좀 안 좋은, 혹시 이제 가격이 엄청 빠지지 않을까 했던 그 가격대를 순식간에 이제 찍고서 지금 이제 좀 반등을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지금 일단은 현재 보기로는 그 전 세계 세계 증시와 함께 같이 이제 다우나 영국 이제 주요 증시들이 빠지는 거와 동시에 같은 방향성으로 암호자산 시장도 빠지고 있는 걸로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이후로는 제 생각과 그 다음에 뭐 제 나름의 이제 정보들을 토대로 사-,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지금 쉽게 설명을 하면 그 카드 돌려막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주식시장에서 너무나 많은 이 마진콜, 요새는 이제 대부분 웬만한 금융사들이나 투자 자산 운용사들이 이제 에이아이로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에이아이가 이제 급격히 빠지면 자동으로 이제 프로그램 매매가 일어나는데, 마진콜을 계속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급격히 지금, 어, 제대로 된 dead cat bounce도 일어나지 않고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지금 폭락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에이아이 그 거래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폐단이라고 볼 수 있는 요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와중에, 어, 비트코인이나 암호자산 시장 쪽에도 들어가 있는 유동성들, 그것들이 또 역시나 가격이 빠지면 역시 여기서도 또 마진콜이 일어나고, 그리고, 어, 비트코인 쪽에 들어가 있는 또 유동 자금을 빼서 주식 쪽에 메꿔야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전반적인 자산 시장이 죄다 무너지기 때문에 비-, 암호자산 시장도 같이 유동성 경색을 겪-, 겪고 있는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일 합리적인 추론이 아닐까라고 예상이 들고, 금 같은 경우도 뭐 또 빠졌죠. 그래서, 어, 지금 뭐 이천팔 년도에도 사실 그렇게 빠질 때 금이 빠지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금융위기급 이런 쇼크 때는, 어, 결국에 유동성 이제 신용경색으로 인해서 모든 자산이 빠지는 이런 현상을 보일 수 있다. 근데 사실 이천팔 년도 때는 암호자산 시장이 어떻게 보면 존재하지, 거의 이제 제대로 되게 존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 이후에 암호자산 시장은 어떻게 보면 좀 그 안전자산과 기존 금융자산 시장이 빠지면 올라가는 좀 대체 시장으로 인식이 되었었는데, 결국에 아직까지는, 어, 큰 아무, 그 전체 자산 유동 시장에서 작은 이제 시장이지만 이건 역시도 신용경색이 일어나고 금융위기급 뭔가 쇼크가 일어나면 같이 이렇게 변동성의 데미지를 받을 수밖에 없다. <clears throat> 이런 쪽으로 유추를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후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결국에는 사실상, 음, 암호자산 시장이 이 이후에 그리고 또 몇 년을 지나고 당, 당장에 일 년, 그 다음에 육 개월 지나서도 계속해서 커가는 시장이고, 그 다음에 규제를 풀고 그 다음에 제도권으로 들여오려는 자산시장의 하나의 축으로 만들려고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의심을 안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즉 이제 쉽게 얘기하면 뭐 주식으로 치면 다우에서 투자하고 있는데, 지금 구글이나 뭐 애플, 아마존, 뭐 테슬라 이런 어, 굵직굵직한 이제 기업들 있잖아요. 세계, 전 세계를 이끄는 기업들. 이 기업들의 기본적인 펀더멘탈이나 회사의 수익성, 그리고 회사가 만들어 나간 앞으로의 그 비전이나 가치 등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이 변화가 없다라고 하면, 지금 다우가 무너진들 해도 결국에 다우는 언젠가는 다시 복구를 할 거고, 늘 그랬다시피, 그리고 다시는 다시 미국 그 자산 시장이 또 상승장으로 이끌어 나갈 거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 우리가 구글이나 뭐 애플 같은 데 투자하고 있다 그러면 당장의 손실은 있을 수 있겠지만 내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수량 자체는 똑같고 팔지 않으면 그 손익이 확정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만약 구글이나 애플 주식을 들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이미 뭐 팔기에는 늦은 자리다, 이미 뭐 수-, 손실이 많이 나 있는 상황이다, 아니면 뭐 수익이 많이 나서 이제 원금 좀 맞다금 팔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어디가 저점인지 사실 알 수, <clears throat> 어디가 저점인지 사실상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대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대로 된 종목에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냥 들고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비트코인이나 리플도 뭐 백팔십 원 막 이야기를 했었는데 백팔십 원을 거의 뭐 넘게 갔다 왔죠. 거의 지금 보면, 음, 백오십 원까지 찍고 왔어요. 백오십 원을 찍고 왔는데 지금 이게 아직은, 어, 끝이 아닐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이제 이런 그 추세선을 그려놓고 여기까지 이제 빠질 수도 있고 이야기를 드렸었잖아요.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얘기를 드렸었는데, 음, 일단 여기를 찍고 왔어요. 여기를 찍고서 지금 아마 여기까지 올라와 있네요. 올라와 있는데 우리가 냉정하게 좀 봐야 되는 것들은 몇, 몇몇 가지들이 있는데, 하나는 지금 뭐 미국 연준이나 트럼프 행정부가 발표하는 웬만한 내용들이 시장에 먹혀 들어가고 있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프로그램 매매와 여러 가지 투매들이 일어나서 다우가 폭락을 하고 있는데, 다우가 오늘 선물 시장에서 지금 좀 반등을 하고 있어서 오늘 밤에는 뭐 다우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말 작은 dead cat bounce일 수 있고, 그리고 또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다고 하면 이, 여기를 지금 찍고 올라왔는데 여기서 다시 여기를 터치를 하는 가능성, 일단 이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는 다시 여기를 뚫고 내려가서 여기서 걸려가지고 횡보하는 이런 가능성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뭐 거의 사천 불 정도까지 <clears throat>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어떤 생각을 좀 하셔야 되냐면, 어, 결국에는 암호자산 시장, 그 다음에 다우지수, 뭐 한국 코스피든, 한국의 코스피는 이제 개인들이 삼성전자 엄청 담고 있는데, 저는 개인들이 지금 삼성전자를 무슨 이제 어떻게 보면 엄청 떨어진 데 담고 있는데 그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차피 저점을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사실 꾸준히 만약에 담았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비트코인 예를 들게요. 삼성전자처럼 이제 예를 들면 꾸준히 이때부터 담았다고 쳐요. 여기도 사고 여기도 사고, 그래서 매달 꾸준히 샀어요. 만약에 여기까지 빠져요. 여기서도 꾸준히 샀어. <clears throat> 근데 아무것도 사지 않았던 사람하고 꾸준히 샀던 사람은 사실상 평단가가 훨씬 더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반등을 해서 여기서부터 이 이렇게 투매가 나온 자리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보면 뭐 이런 자리까지는, 여기서 이런 자리까지는 금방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평단가를 많이 낮춰놨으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금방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지금 <clears throat> 좀 전 세계적으로 패닉이고 암호자산 시장도 패닉이죠. 우리가 다 금융위기가 곧 올 거다 올 거다 했지만 아무도 사실 위기가 안 온다고 늘 상승만 외치던 분들도 있었어요, 주식시장에. 근데 그런 분들이 정말 힘들어지는 금융위기급 쇼크가 지금 왔죠. 우리가 예상하던 그런 장은 왔는데, 문제는 어, 우리가 금융위기가 오면 암호자산 시장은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신용 유동성 경색으로 인해서 암호자산 시장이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블랙스완이라고 봐야 되고, 정말 우리가 암호자산 시장에서 예측하지 못했던 블랙스완이죠. 대부분의 암호자산 투자하는 사람이 예측을 못했으니까 이런 것이 일어났는데, 결국에는 음, 여기도 사실상 붕괴를 안 할 거라고 대부분 얘기했는데 여기도 붕괴를 했고요. 그러면 정말 블랙스완은 어떻게 보면 대부분 안 일어난다고 하는데 이제 거의 일어난, 매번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지만 정말 필연적으로 어떻게 보면 꼭 일어나는 일이기도 해요. 이런 것들을 보면. 그래서 어, 마음의 준비들을 하시고 대비를 하신다고 한 며칠 전 방송에 제가 마음의 준비를 하셔라고 해서 마음의 준비 좀 하셨다 그러면 이게 조금이나마 좀 나셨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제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이걸 따라 하라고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제 지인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이제 다들 연락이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했냐면, 음, 일 번은 암호자산 시장이 망하는 시장이냐, 이대로 영으로 가냐, 그렇지 않다. 절대 망하지 않는다. 뭐 미국 주식이 망하지 않냐, 백 퍼센트 확신하냐, 백 퍼센트는 없죠. 구십구 퍼센트는 미국 주식 시장 망하지 않죠. 암호자산도 구십구 퍼센트라고 봐요. 그러면 일단 일 번은 망하지 않는 시장이다. 그 다음에 이 번, 우리가, 어, 이렇게 장이 힘들어지고 가령 주식시장에서 정말 금융위기가 오고 쇼크가 와서 회사 내부에 돈이 없고 그 다음에 직원 급여를 못 주고 아니면 뭐 채권이라든지 아니면 뭐 채무가 많아요. 뭐 하여튼 돌아갈 것들이 부족한 상황에서 회사가, 어, 망하는 회사, 그런 회사에 우리가 주식을 들고 있다라고 하면 다우가 아무리 안 망해도 그 회사가 이번 위기에 사라지면 아무 쓸모가 없죠. 그러니까 망하지 않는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비트코인, 리플, 이더, 그 다음 뭐 몇 개 있겠지만 이런 상위, 그 시총 삼 위에 투자를 하면 당연히 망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리플사 같은 경우도 뭐 돈이 많고 이더리움도 역시 재단도 돈이 많고 비트코인은 뭐 그냥 어떻게 보면 기축이죠. 그런 세 가지 한다라고 보면 결국에 이 일, 이 번에 조-, 그 부합하는 내용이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이런 위기도 이때도 있었지만 언제든지 이런 위기가 또 오고 또 오고 언제든지 사라지고 어차피 극복을 하고 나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남들이 다 패닉이 있을 때 기회로 삼고, 이때랑 똑같잖아요. 이때도 주변에 제가 이제 정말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할 때 아무도 못 사더라고요. 정말 뭐, 뭐 산 친구가 한두 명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의 잘 못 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이때도 계속 분할로 샀었는데, 저는 이번에도 이야기를 드리지만 <clears throat> 저도 이 트렌드 라인을 따라서 가든 아니면 여기서 반등을 하고 좀 올라오든 여기서 아마 저항을 맞을 거예요. 근데 칠백만 원 이 선에서 <clears throat> 저는 여기서 계속 꾸준히 살 거예요. 근데 다만 요번에는 호흡을 좀, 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호흡을 좀 더 길게 보고 살 것 같아요. 한 석 달, 넉 달. 그러니까 이 요번에 이 사태 있잖아요. 이 사태가 한 최대 올해 내까지 갈 수도 있고 빨리 끝나면 육 개월 뭐 이렇게 좀 길게 보기 때문에 거의 좀 기간을 좀 길게 뭐 반감기 이후로도 해서 거의 올해 가을 정도까지 해서 좀 길게 보고 매집을 하는 기간으로 생각을 하고 살, 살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접근을 하면 이때처럼 이때 샀던 거는 거의 비트코인이 이만큼 올라가면 거의 세 배의 수익을 냈었거든요. 그것처럼 여기서도 똑같이 산다고 하면 이걸 또 추세를 뚫고 올라간다고 하면 그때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고 베어 마켓이 끝내고 이제 불장으로 간다 그러면 정말 수익률이 극대화 되겠죠. 그래서 제 계획은 사실 이래요. 지금 어, 정답은 없어요. 어디가 저점인지도 모르고 어, 어디가 그 하락장의 끝인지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측을 한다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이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분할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그냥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살 것 같아요. 뭐 매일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사는 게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번거로우니까, 아니면 금액이 좀 크다고 하면 뭐 제 지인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뭐 부동산 처분해서 금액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런 정도 금액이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할 것 같네요. 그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꾸준히 계속 사는 거예요. 꾸준히 계속 사면 결국에 평단이 어느 정도 맞춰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때 샀던, 이때 해갖고 이런 기회가 안 오냐? 분명히 와요. 또. 또 온다고 말해요. 그러면 이때 샀던 사람은 수익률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일단 기본적으로 상승장이 안 와도 먹고 간다는 거죠. 여기서 이만큼만 와도. 왜냐, 여기가 과대 낙폭 구간이잖아요. 지금 어, 알에스아이로만 또 볼까요? 이게 알에스아이 뭐 공포도 지금 아마 crypto 공포 십삼일 텐데 거의 지금 뭐 지금 알에스아이 십이 어, 이 정도까지 빠졌었죠. 십이. 고-, 과-, 과매도 구간이 맞아요. 그 여기서 칠까지 전에 여기 칠까지 빠졌었는데 여기서 만약에 더 지금 이렇게 하고 반등을 주다가 반등을 주다가, 어, 주말에 이렇게 가다가 다음 주에 더 심해져요. 더 심해질 가능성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대비를 하셔야 돼요. 더 심해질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남미 지역이나 미국이나 유럽은 어떻게 보면 이탈리아가 지금 어떻게 보면 피크를 찍은 거고, 미국, 유럽 다른 지역은 아직 피크를 안 찍었거든요. 그러면 더 심해진다고 하면 이게 더 찍고 내려가서 알에스아이가 여기서 더 빠져서 칠까지 내려갈 수도 있어요. 더 내려갈 수도 있죠. 뭐 여기까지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모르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또 하고 반등 주고. 물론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이런다고 어차피 우리가 비트코인 한 개 갖고 있는 수량이 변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계속 뭐 수량을 봐라 이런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한 소리를 <laughs> 하고 있는데, 어, 그냥 사실상 투자를 제대로 하는 거는 답답한 방법밖에 없지, 여기서 이게 빠질 거를 미리 알아서 여기서 그렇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지지 이렇게 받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올라갈 것 같다고 보이잖아요. 근데 이평선들도 모였고, 근데 여기서 이게 빠질 줄 알고 미리 파는 사람들, 아니면 여기서 그냥 어느 정도 마이너스 되면 그 손절 로스 컷 해가지고 바로 그냥 잘라버리는, 이렇게 대응을 하지 않으면 사실상 이거를 안 맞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여기서 로스 컷을 일부러 내는 사람이에요. 수익률 몇 프로 마이너스 무조건 잘라요. 그런 사람이면 당연히 몇 프로 올라가면 당연히 자르겠죠. 당연하잖아요. 아래로 가도 자르고 위로 가도 자를 테니까. 그러면 그 얘기가 왜 그러냐면 올라가는 건 안 자른다 쳐요. 올라가다가 또 그냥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다 빠지고 올라가다 빠지고 하잖아요. 그러면 올라가다 빠질 때 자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방법대로 하면 큰 수익을 못 먹는 거고, 그러니까 모든 걸 완벽하게 큰 수익도 먹으면서 손실도 안 보는 그런 투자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실상 어떻게 보면 차트 매매를 정말 기깔나게 하고 정말 그걸 방송을 쫓아서 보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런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다 먹어서 정말 차트 방송을 안 하셔도 될 만큼 수익이 나는 분들이 사실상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실 때 지금 이렇게 가격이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가격이 많이 오르고 이럴 때 여러분들 스스로 투자하시는 성향에 따라서 맞춰서 하셔야 되는데, 이걸 만약에 너무 못 견디시는 분 같은 경우는 여기서 로스 컷을 내시고 그 다음에 손익이 났을 때 올라갔을 때 몇 프로만 손실을 이득을 취하고 이런 것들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정말 차트적으로 잘하는 스킬을 배우셔야 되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어차피 비트코인이나 리플이나 이더리움 이 세 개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건 모르겠어요. 이 세 개는 이 시장이 지금 이 시장에서 이 시장을 만들어 나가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사실 무너진다고 하면 암호자산 시장이 사실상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 미래 비전을 잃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뭘 하고 있고 어떻게 하는지만 사실 잘 보면 되는데 일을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서 너무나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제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저는 꾸준히 여기서도 사고 여기서도 사고 계속 살 거예요. 이때처럼. 이때처럼 계속 살 거고 여기서도 사, 살 거다. 그래서 이것이 어느 정도 올라와서 칠백으로 다시 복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다시 예전처럼 뭐 한 천이백만 원, 천만 원 올라간다라고 하면 두 배의 수익률 가까이 나는 걸 낼 거다. 그래서 지금 사는 것들은 굉장히 수익률을 많이 낼 수 있는 자리라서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생각한다. 이 내용 정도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비트코인 여기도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 대폭락 오천 달러 선도 붕괴, 피터 브란트 천 달러도 가능. 이분 같은 경우는 음 모르겠어요. 차트를 잘 보시는 분이라고 뭐 해외 하는데 전 잘 모르겠고, 그냥 뭐 언제는 많이 올라갈 것 같다, 천 달러도 된다, 이 말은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천 달러 가능. 비트코인 뭐 백 달러도 가능하죠. 천 달러 가능하다면 백 달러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은 사실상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물론 천 달러도 가능하니까 여러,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천 달러 가도 올타쿠니하고 천 달러 가면 열 개 살 것 같아요.
천만 원이면 열 개 살 수 있잖아요. 거의 대략. 그럼 열 개 사야죠. 그러니까 이 시장 자체가 결국에 음, 기득권이 암호자산 시장의 일부 자기네 주머니에 십 퍼센트 아니면 오 퍼센트를 여기에다 담아뒀어요. 그러면 이 시장이 얼마가 출렁이든 사실 담아둔 그들은 별 신경을 안 써요. 왜냐하면 자기 자산 중에 일부니까. 근데 그 돈이 막 조단이고 이러겠죠. 그러니까 지금 개미들만 여기서 엄청 휘둘리고 지금 왔다 갔다 털고 있는데, 지금 이 시장 자체는 어차피 미래에 만들어 나가게, 나갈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장이 망할 걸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멘탈을 걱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여기서 휘둘려서 지금 너무나 괴롭고 건강을 해치고 팔고 싶고 팔았다 샀다 해갖고 코인 개수가 줄고, 그때 하락해서 판 사람들 분명히 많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거래량이 분명히 터졌을 텐데, 터졌잖아요, 이 거래량. 이때 다 털린 사람들은 여기서 다 털렸어요. 털렸는데 이만큼 또 올라왔네. 이러면 어떻게 또 살 거 아니에요. 불안해서 올라가니까. 그러면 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멀리 보시고서 음, 아, 지금 과매도 구간이구나. 지금 대부분 이렇게 털리고 있구나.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빠지는 데는 뭔가 이유가 있겠구나. 이렇게 스스로 그냥 생각을 하시고서 별다른 대응 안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정신건강에 이롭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뭐 이게 어, 무한정 계속 빠져가지고 사라지고 뭐 이렇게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는 사실상 어제 이렇게 빠지는 거 보고, 어, 스트레스는 저는 스트레스가 없었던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면 그냥 약간 덤덤하게, 저 같은 경우는 이 시장에 대한 확신도 있고, 그리고 이 시장이 얼마가 빠지고 어떻게 되든 저는 꾸준히 계속해서, 어, 제가 원화 채굴을 하고 뭘 해서 암호자산 시장에 투자를 꾸준히 한다 그러면 이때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분명히 나는 그러면 수익률이, 어, 한 몇 개월 뒤에 이 시장이 정상화 된다라고 하면 큰 수익률이 나겠구나라는 그런 확신과 자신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두려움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스로의 그런 확신을 찾으셔서, 어, 투자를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 지금 이런 흔드는 엄청난 폭락, 그 다음에 다음 주가 또 예정인데 다음 주에 만약에 미국과 유럽이 본격적인 확산세가 된다. 그리고, 어, 연준에서 금리 인하 이제 정기회의에서 했는데도 약발이 안 먹히고 여러 가지가 안 된다라고 하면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더 빠졌다가 또 올라오고, 그래서 뭐 한 삼사백만 원 선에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그렇다고 해서 제가 삼사백만 원 꼭 간다, 당연히 아니죠. 안 갈 수도 있어요. 갈 수도 있는 거고 안 갈 수도 있는데 저는 대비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분할로 계속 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어, 사실, 사실 수 있는 그런 그릇과 용기가 있으신 분은 분할로 대응하시면 무조건, 어, 분할로 대응하시는 분한테는 최적의 그 투자가 될 거다. 왜냐하면 가격이 평균에 맞춰질 거 아니에요. 삼백만 원에도 사고 사백만 원에도 살 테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가지고 어, 스트레스 좀 덜 받으시면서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도 오늘 좀 목이 잠기고 제가 <clears throat> 요번 주에는 방송을 전에 한번 하고 좀, 어, 다음에 방, 다음 주 방송을 할까 했었는데, 어, 너무 이제 어제 장 자체가 급격하게 변하다 보니까 한 번은 이제 방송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야기를 드린 거라, 제가 오늘 좀 준비 없이 급, 급격하게 좀 빠르게 하다 보니까 좀 횡설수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방송 늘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어, 늘 그냥 비슷한 관점이에요, 저는. 그리고 제가 뭐 부안해동하거나 아니면 막 불안해하거나 그리고 언제 막 오른다 막 그 신나가지고 하거나 아니면 떨어진다라고 하거나 그렇게 침착함을 잃으면 결국에 투자에서 잘 된 경험이 없거든요, 저도. 그래서 늘 그냥 차분히 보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래서 계속해서 다우지수하고 같이 가는 거 모양새를 보면서 좀 이상하다는 얘기를 우리가 방송에서 계속 했었잖아요. 뭔가 이상하다. 근데 지금 결국에 여기 벌어진 거 보면 제 추론대로 결국에 유동성 경색이나 신용 경색 이슈로 인해서 암호자산 시장에도 지금 이런 타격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 그게 어, 제일 안 좋은 건 암호자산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정부에서 정말 압도적인 규제, 비트코인에 대한 어떻게 보면 테러와의 전쟁 정도의 선포를 해서 비트코인을 말살하겠다, 이런 정도의 위기가 아니면 사실상 이건 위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위기가 뭔지는 여러분들 스스로, 이건 위기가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낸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연출이잖아요. 그것도 요번 사태도 그들이 만들어낸 거고, 그걸 빌미로 이 금융시장을 폭락을 시킨 것도 그들이 만들어낸 거고, 근데 그들이 만들어서 이 장을 지금 이렇게 만든 것도 또 그들이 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연출 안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위기가 뭔지를 이렇게 계속해서 보시려고 노력한다, 하, 하, 노력한다라고 하면 별로 두려우실 게 없고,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가 오는 거죠. 이 코인을 어떻게 보면 싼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어차피 우리가 이 가격에 팔 거 아니었잖아요. 천만 원에. 천만 원에 팔 거 아니었으면 칠백만 원이 되건 삼백만 원이 되건 앞으로 더 사면 더 좋은 건데 뭐하러 스트레스 받으시냐 이거죠. 그러니까 좀 뭐 쉽게 쉽게 이야기한다라고 <laughs> 하실 수 있겠지만, 음, 저는 그냥 쉽게 쉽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이나마 쉽게 쉽게 생각이 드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